스마트폰, 디지털 예술, 무인 자동차 기술. 이들의 동맥 역할을 해주는 소프트웨어란 무엇일까요? 창조 경제의 핵심이자 산업을 창출하고 생산성을 향상하는 중요한 요소. 미래 사회의 소프트웨어를 연구합니다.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는 80년대 초반에 설립된 계산통계학과가 모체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제 다양한 사회적 기술적 변화에 대응을 하면서 현재 소프트웨어학과로 자리를 매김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핵심인 정보과학을 선도하면서 창의적 기술과 능력을 보유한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 학과는요, 언어에 대해서, 프로그램 language에 대해서 주로 배우고요. 소프트웨어학의 기반이 되는 자료 구조나 혹은 컴퓨터 구조나 이런 과목들을 배우고요. 운영체제나 데이터베이스나 혹은 통신이나 이런 것들을 실제 활용해 볼 수 있는 난이도 높은 그런 과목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소프트웨어 분야를 공부했을 경우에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에 대해서 대표적인 게 이제 오라클 자바 프로그래밍 자격증이 있고요. 네트워크 관련된 자격증이 있고, 현장에서 실무적으로 쓸 수 있게끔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탑시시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데 취업을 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학과에서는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전공 관련 동아리와 취미 및 여가 생활을 위한 동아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지스 동아리는요, 정보 보안 동아리고요. 정보 보안과 더불어서 소프트웨어 개발 그리고 사물인터넷, embedded 장비에 대해서도 주로 하는 동아리입니다. 매년 정기적으로 이제 졸업하신 선배님들이나 교수님들도 오셔서 좋은 발표하고 그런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학과에는 프로그래밍실, 연구실, 컴퓨터실 등 학생들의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안 쪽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보안 실습실은 두 시스템 보안 실습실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실습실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내의 산학협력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대학 내에서의 교육과 산업체 현장 경험을 쌓고, 방학 기간 중에는 우수 학생들을 선발하여 미국 실리콘밸리, 홍콩 및 싱가포르 지역의 대학 또는 벤처기업 등에서 실무 경험을 쌓는 기회를 얻습니다.
삼성 소프트웨어 멤버십이라고 삼성전자에서 지원을 후원을 해서 이제 대학생들끼리 이제 같이 공모전에 참여를 하고 그런 모임을 가졌었는데요. 그런 걸 통해서 공모전도 많이 나가보고 이런 기회를 많이 가졌던 것 같습니다.
금융보안 캠프에서는 제가 이제 대외 활동에 대한 겁이 많았는데 그런 거를 이겨내게 해주는 자신감 같은 걸 얻게 되었고요. 쿠시스 프로젝트 최우수상을 받았을 때는 이제 보안적으로도 제가 조금 공부가 잘 되고 있구나, 또 노력해야겠구나 하는 거를 많이 느꼈습니다.
저희 팀은 음식점이나 PC방, 당구장 같은 놀이시설에 사용자들이 실시간 빈자리를 보고 어플로 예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들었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프로젝트를 완성을 해야 됐었기 때문에 힘들었지만 인내심도 기르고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졸업생은 공공기관, 민간기업 및 연구소 등에서 자신의 전공 능력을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으며 해당 기관 입사 후에도 지속적으로 자신의 커리어를 높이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의 그 다양한 IT 소프트웨어 업체의 그 소프트웨어 개발자 또는 이제 컨설턴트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또 교육계나 공공기관의 교육 공무원 또는 이제 전산직 공무원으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나 운영체제나 여러 가지를 접하면서 저에게 좀 많이 다가왔던 친숙했던 것들을 좀 더 많이 공부를 하게 됐었고, 교수님에게 좀 더 많이 배워보고 싶다 해서 학부 연구생으로 이제 활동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게 학부 연구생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좀 더 다양한 과제나 아니면은 교수님이 주시는 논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구현을 해보면서 저에게 도움이 됐었고, 취업할 때도 이러한 부분들이 포트폴리오로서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사회환경 및 기술환경의 변화에 따라 움직이는 소프트웨어.
미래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를 육성하는 우리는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입니다.
우리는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입니다.